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제가 건강관리를 부실하게 하는 바람에 영상이 좀 밀렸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며칠간은 업로드 일정이 좀 들쑥날쑥 할 수 있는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금리 이야기를 좀 해야 할 것 같은데 김화백님, 이 찝찝한 그래프는 뭡니까?
네, 안녕하세요. 일단 화면의 그래프를 먼저 한번 보시죠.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는 미국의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을 알려주는 그래프인데요. 그래프의 내용이 뭐냐면 장기 채권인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에서 단기 채권인 3개월 만기 국채금리를 뺀 건데, 여기서 이게 0보다 더 낮은 마이너스라는 말은 지금 단기 국채가 장기 국채보다 이자가 더 높은 상태라는 걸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보는 그래프가 장단기 국채 금리차를 말하는 건데 0보다 낮은 경우는 단기 국채가 장기 국채보다 금리가 높아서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쵸. 0보다 낮아진 이 부분이 굉장히 이례적인 현상인 게, 일반적으로는 만기가 짧은 단기금리보다는 만기가 긴 장기금리가 더 높은 게 정상적인 모습인데요. 장기금리 같은 경우는 단기금리에다가 기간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이걸 추가로 더해서 정해지게 되는데요. 지금 말하는 이 기간 프리미엄이 뭐냐면 굉장히 간단한 개념입니다. 돈을 빌려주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불확실성은 커질 수밖에 없고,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길지 예상 못한 일이 생겨서 빌려간 사람이 돈을 못 갚을 위험도 커지니까 이렇게 돈을 빌려주는 기간에 따른 위험을 기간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단기 채권 금리에 더해서 보상한 금리가 장기 채권 금리로 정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기간 프리미엄이 더해진 장기 채권 금리가 아무래도 단기 채권 금리보다는 더 높은 게 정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죠. 친구가 와서 같은 돈을 빌려도 3개월 뒤에 갚는다는 거랑 10년 뒤에 갚는다는 건 빌려주는 입장에서 부담 자체가 완전히 다르게 다가오는데 장기채 이자가 더 높은 건 당연하겠죠.
네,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최근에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고 1982년 2월 이후로 40년 만에 최대로 역전될 정도로 지금 금리 역전 현상이 점점 고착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주요 이슈로 등장해 계속 주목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이렇게 주목받는 이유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제일 믿을 만한 자료라고 여겨지기 때문이에요.
뭐가 믿을만 하다는 겁니까?
무슨 말이냐면 주요 금융시장 통계를 포함해서 각종 경제지표 중에서도 경기 침체에 대한 예측력이 가장 정확한 지표 중에 하나로 알려진 게 바로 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라는 겁니다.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경기 침체 징조로 얼마나 의미하는 바가 크다는 겁니까?
실제로 미국에서 1960년 이후로 발생한 모든 경기 침체에 앞서 매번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현상이 일어난 바 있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일단 이렇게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생기면 빠르면 5개월에서 늦어도 2년 내에 경기 침체가 무조건 발생해 왔었습니다. 화면의 그래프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1990년에는 장단기 금리 역전 이후에 이라크의 쿠웨이트 침공으로 유가가 폭등하면서 경기 침체가 발생했고요. 1997년에 동아시아 외환위기도 마찬가지로 경제위기가 터지기 전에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2000년에 발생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도 2001년에 IT 버블 붕괴로 경기 침체가 생겼는데 이때 이걸 미리 알려주는 선행 지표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작용했고요. 그리고 2006년에 시작된 금리 역전 현상은 이후로 장장 10개월간 지속됐는데 이게 결국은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까지 이어지게 됐죠. 이러다 보니 금융시장이 이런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에 주목할 수밖에 없게 된 거고요.
장단기 금리 역전이 이례적으로 일어난다고 하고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나면 뒤에 침체가 온다고 그러는데, 이거 듣고 들 수 있는 의문이 궁금한 건 이게 항상 그런 건지, 그리고 금리 역전 이후 침체가 올 확률이 그렇게 높은 건지 이게 궁금한데요.
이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차 대전이 끝나고 1950년 이후로 통계 결과를 보면 경기 침체 전에는 무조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있었고요. 그리고 일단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생기면 10번 중에 8번 정도의 비율로 경기 침체가 왔었다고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장단기 금리를 비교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10년물과 2년물을 비교한 장단기 금리 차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10년물과 3개월물을 비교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있습니다.
단기금리로 2년물을 말하는 거하고 3개월물을 말하는 건 차이가 큰 것 같은데요.
그쵸. 근데 사실 방향성 자체는 크게 차이가 없고요. 두 경우 모두 같은 흐름을 보여줍니다. 아무래도 3개월물이 2년물보단 훨씬 만기가 짧기 때문에 금리가 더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0년물과 3개월물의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2년물과 비교한 것보다는 덜 나타나는 경향이 있죠.
그냥 들어도 그럴 것 같긴 하네요. 금리 역전을 비교해서 볼 때 단기금리로 3개월보다 2년물하고 비교한 거에서 금리 역전이 일어나는 빈도가 더 클 것 같네요. 3개월물 같은 경우는 이자가 워낙 낮으니까 역전이 더 어려우니까요.
그쵸. 보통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을 포함한 투자시장에서는 10년물과 2년물의 차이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을 체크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2년물 금리가 중앙은행의 현재 통화정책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당장 직접적으로 돈이 오가는 금융시장에서도 이런 2년물 금리를 이용해서 10년물과 2년물의 차이로 금리 역전 현상을 판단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3개월물이 아니고 투자시장에서는 경기 침체의 조짐으로 10년물과 2년물 금리 역전에 더 관심을 두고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중앙은행 같은 정책기관은 좀 다른데요. 중앙은행 같은 경우에는 통화정책을 펼치는 정책 주체이기 때문에 정책적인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아무래도 장단기 금리차 중에서도 경기 침체에 대한 예측력이 가장 높다고 알려진 10년물과 3개월물 간의 금리 차이로 금리 역전 현상을 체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실 예전만 하더라도 원래 10년물과 3개월물 간의 금리 차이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었는데요.
근데 과거의 통계 자료를 쭉 보니까 1950년 이후로 발생한 경기 침체 과정에서 경기 침체가 발생하기 전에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10년물과 3개월물 간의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났다는 게 확인됐고요. 그러면서 이 방법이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데 정확도가 되게 높다고 해서 더 인정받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10년물과 2년물이 아니라 10년물과 3개월물 금리 역전이 일어났을 때 경기 침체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왔던 거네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정책 당국에서도 경기 침체 조짐을 미리 알아채는 차원에서 10년물과 3개월물의 금리 차이를 더 신뢰하게 된 거고요. 대신에 투자 시장에서는 10년물과 3개월물의 금리 역전보다는 10년물과 2년물의 금리 역전 현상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주 발생하다 보면 신뢰도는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정책금리에 보다 민감하게 대응할 수는 있으니까 단기 2년물 금리를 더 챙겨보게 된 거죠. 참고로 채권 시장에서는 만기 2년에서 3년까지는 단기 채권으로 보고요. 5년에서 7년은 중기 채권, 만기 10년 이상부터를 장기 채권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 만기 2년인 2년물 채권금리는 단기금리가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앞에서 말한 이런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 건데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크게 두 가지 이유로 발생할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장기 금리에 비해서 단기 금리가 너무 급하게 올라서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요. 아니면 장기 금리가 너무 떨어져서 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단기금리가 급등하는 이유는 단기금리는 중앙은행이 정하는 기준금리를 민감하게 반영해서 움직이는 특징이 있는데요.
단기금리가 기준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네요.
그쵸. 물론 단기금리라고 해서 기준금리 영향만 크게 받고 시장 영향을 아예 안 받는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장기금리에 비하면 시장 영향보다는 기준금리 영향을 더 크게 받아서 움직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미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빠르게 진행하는 경우에는 이런 기준금리의 흐름을 반영해서 단기금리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지금 상황하고 되게 비슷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단기금리가 급격하게 올라서 금리 역전이 일어나는 건 기준금리 인상의 영향이 큰 거고, 그럼 장기금리가 심하게 떨어져서 금리가 역전되는 경우는 어떨 때입니까?
네, 반면에 장기금리가 너무 심하게 떨어져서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요. 사람들이 예상하기에 앞으로 경제가 안 좋고 경기가 힘들어질 걸로 보이면 되도록 현금을 보유한다든지 투자하더라도 안전자산 쪽으로 투자하는 게 합리적인 경제행위라고 판단하게 되죠. 그럼 안전자산으로 간주되는 미국의 장기국채를 살려는 사람들이 늘면서 장기국채 가격은 오르게 되는 거고요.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는 반비례니까 장기국채 가격이 빠르게 뛰면 장기국채 금리는 급락하는 거네요. 그러다 그게 심해지면 장단기 금리 역전이 일어나는 거고.
그쵸.
아무래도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위기감이 고조될수록 사람들의 행동 패턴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는데요. 수익은 좀 적더라도 장기적인 측면에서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수익을 쫓아가게 되죠. 그래서 3개월, 6개월, 1년 같은 이런 만기가 짧은 단기채보다는 같은 채권에 투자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꾸준히 확정시켜 놓을 수 있는 그런 장기 채권 쪽으로 투자 흐름을 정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최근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 우려가 이렇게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장기 국채 금리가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침체 우려로 수요가 몰려서 국채 가격이 높아지면 금리는 떨어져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오히려 장기채 금리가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그쵸. 앞에서 설명한 거랑은 좀 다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얘긴데요. 올 초부터 시작된 미 연준의 단기간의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강력한 통화긴축이 진행되다 보니까 달러 시장으로 자금 수요가 몰리게 됐고요. 이 과정에서 원래라면 경기 침체를 우려해 장기채를 매입할 자금까지 달러를 구입하려는 수요로 몰리면서 달러는 강해지고 장기 채권 가격은 떨어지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즉 장기채 금리가 올라가는 흐름을 보이게 된 거죠.
달러가 귀해지니까 채권 살 돈까지 달러로 몰리면서 장기채 금리를 더 올려야 팔리는 상황이 된 거네요.
네, 지금 좀 특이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원래라면 장기채 금리가 떨어져서 금리 역전 현상이 생기는 게 일반적인 모습인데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화면의 그래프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인데 장기채 금리고 단기채 금리고 전부 다 오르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채 금리가 더 급하게 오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단기 금리 역전이 단기 금리가 더 많이 올라서 역전이 되거나 혹은 장기 금리가 너무 떨어져서 역전되는 경우가 보통인데, 이번에는 단기 금리고 장기 금리고 둘 다 오르는 와중에 단기 금리가 더 올라서 역전이 된 거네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지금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는 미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영향을 받아서 단기금리가 장기금리보다 더 빨리 오르다 보니까 지금 같은 금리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지금 금융시장에서 이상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지금은 금리 역전 상태네요.
네, 사실 이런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최근 3년 전에도 한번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기 전인 2019년 3월에 발생했었는데요. 그때 저희가 이 금리 역전 현상을 다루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 나타나고 있는 금리 역전 현상이 굉장히 이례적인 특이한 현상인 건 맞다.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있고 나면 꼭 불황이 왔다는 통계 자료가 있다 보니까 이런 신호가 보이면 더 위험해 보이고 관심이 많이 가는 것도 맞는데, 다만 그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경기 침체 우려를 너무 과도하게 하지 말자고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잠깐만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게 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하면 침체가 거의 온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2019년도 그때 일어난 금리 역전에서는 우려를 너무 과도하게 하지 말라고 했었다고요?
네, 예전 영상 보시면 그때 그랬어요. 경기 침체 전에 금리 역전 현상이 있었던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다만 금리 역전의 성격을 무시하고 사람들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라는 이 결과적인 수치에만 집중해서 관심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그 내부적인 속성에 대해서는 간과하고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경기 침체나 경제 위기로 이어지는 경우에는 매번 비슷한 패턴을 보여왔어요.
그 말은 2019년 금리 역전 왔을 때 너무 과도하게 우려할 필요가 없다고 한 건 과거에 나타났던 일정한 패턴하고 다르니까 그랬던 겁니까?
그렇죠. 과거의 사례로 봤을 때 보통은 침체의 조짐으로 작용했던 금리 역전 현상은 대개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어떠한 이유로든 시장에 과도한 유동성 공급이 들어가게 되고 그럼 이제 자산 가격에 버블이 생기죠. 그리고 이렇게 버블이 낀 자산 가격을 조정하기 위해서 정책 당국에서 금리 인상을 통해서 통화 긴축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보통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아, 이게 일반적인 패턴이네요.
그쵸. 그리고 뒤이어 자산 가격의 버블이 붕괴되는 과정을 통해서 경제 충격이 생기고 여기에 그때까지 가려져 있던 어떠한 외부 충격이 더해지게 되면서 이게 결국 경기 침체와 경제 위기로 이어지는 패턴을 보여왔었습니다.
아, 그게 지난 금리 역전 이후에 침체가 나타난 일정한 패턴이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2019년도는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난 2019년도의 금리 역전 같은 경우는 금리 역전 전에 과도한 유동성 공급도 없었고 자산가격 버블도 없었기 때문에 조금 다른 케이스였고요. 오히려 지금이 전형적인 침체 징조를 보이는 그런 일반적인 패턴의 금리 역전 현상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 말은 2019년도에 있었던 금리 역전은 그 현상의 성격을 봤을 때 지나치게 우려할 게 아니었고 지금은 전형적으로 조심해야 하는 그런 금리 역전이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는 진짜 조심해야 할 신호로 이 금리 역전 현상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최근에 많이 우려되는 부분은 이겁니다. 지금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경제 여건 자체가 위태위태할 정도로 굉장히 불안하게 돌아가고 있죠. 고물가 문제는 끝날 기미가 없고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가계부채부터 기업 부채까지 부채 압박은 점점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들 재고 증가에 매출과 이익은 줄어들고 있고 국가적으로 무역 적자까지 누적되면서 전체적인 경제 성장 동력 자체가 힘을 잃어가고 있는 실정이죠. 이런 와중에 경기 침체를 알리는 가장 신뢰도가 높은 지표라고 알려진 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고착화되는 신호까지 현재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지금이 침체라는 방향성은 어떤 말로도 어떤 논리로도 거스를 수는 없죠.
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거죠. 이렇게 모든 게 우리 주변에서 위기가 반복해서 일어나는 현상이 보이고 위기의 징조가 더 뚜렷해지는 모습이 보이면 상식적으로 긴장하면서 뭔가 조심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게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보면 다들 계속된 위기에 오히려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맨날 위기 위기 하는데 이런 위기가 뭐 하루 이틀 일도 아니고 하면서 위기에 둔감해지면서 익숙해져 가고 있다는 말이죠. 위기 불감증으로 빠지는 이게 정말 위험해 보입니다.
그렇네요. 이따금씩 나타나는 위기 징조에는 긴장을 하면서, 근데 이런 징조가 더 잦아지고 선명해지면 더 주의하는 게 당연한 건데 오히려 그게 잦아지니까 지금 적응을 해버리고 있는 거네요. 원래 그랬던 것 마냥.
그쵸. 물론 이후에 드러날 결과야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 금리 역전 현상을 보고 그냥 일시적이라고 하면서 대충 넘길 상황은 아니라는 게 지금 제가 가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끝에 말이 뒤통수를 한방 치는 것 같네요. 위기의 징조가 잦아지면 더 긴장해야 하는데 오히려 원래 그런 것처럼 익숙해지고 있다는 부분 다시 한번 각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야 시간이었습니다.